거기, 거기 있겠어.
야, 됐다. 점도 높다. 네.
지금 통, 떡밥하고 그 다음에 콩가루 들어가는 거예요?
어. 어, 원래 여기다가
우와, 원래는
예.
된장 넣어도 좋다고, 된장.
된장? 어, 된장도 갖고 왔는데 내가.
우와.
아, 근데 여기 됐어, 지금.
어.
딱 맞게 됐다. 냄새 맡아봐봐. 냄새.
깻묵 냄새. 응? 참기름, 참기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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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비빔밖에 안 오겠는데?
아이, 그러니까 요건, 요건 어항 눌러 그래, 어항.
아, 그래, 와, 와, 내가, 내가 이 다음, 다음 단계, 다음 단계.
장갑 안 가져.
내가 이건 이 단계 내가 다음 단계, 다음 단계, 다음 단계 하죠. 이거 중앙 기름내가 나서야 되는데 이게 안 되겠는데, 이거 이거.
여기다가 뭐 뭐 넣어요?
일단 여기다 지렁이, 흙.
지렁이하고, 지렁이하고,
뭐야? 이러는데요?
어,
그렇게 해가지고, 어, 못하게.
조금만 더 조금만.
도망가면 안 되니까.
안 모자라, 안 모자라. 다음에 요거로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 이거는.
어, 그렇게 묶어갖고, 어, 여기다 뭐 매달고 그러진 않아요?
그냥 누르면 돼. 없어.
냄새를 좀 뿌려야 되는 거 냄새를.
예? 예.
봐봐. 자, 자. 일단 저기.
아니, 여기가 너무 깊거든, 지금.
예.
아, 아, 기다려. 일단 다 해놓고, 그 다음에 또.
이건 해가지고 물을 받쳐야 된다고. 여기 물 공기방울 있으면 하나도 안 된다고, 이게. 잠깐만, 잠깐만. 아, 어항이, 뭐야.
어, 또 꺼니, 꺼니. 아유, 우리 선배 신이 났다. 어? 네, 신이 났다.
이게, 이게 주로 위치를 어떻게 잡는 거예요, 이거? 예?
잠깐만.
예?
내가 절로 돌아가 볼게.
예.
일단 돌아갔다 올게.
예.
아, 어때?
예.
너 안 되네, 저.
잠깐만.
예. 예.
남진아.
어, 또
어?
이거 잠깐 들고 있을게. 이런 데가, 여기가 있네.
응. 그거 주로 뭐가 잡혀요?
여기 메기.
메기?
아, 근데 물살이 너무 세다, 이거. 어우. 물살이 들어가서 장난이야? 여기는 안 들어갈 것 같아.
그게 물살이 세면 떠내려가나요?
아, 또 내려가. 근데 여기는 너무,
그 돌멩이를 하나 얹어 놓으면 안 돼?
아, 됐어. 잠깐만.
돌멩이를 안에다 넣, 넣, 넣어 놓으면 되지. 안에다가. 응? 망 안에다가. 오케이. 응.
아, 근데 이게 물이 너무 흐르면 지렁이 냄새가 다 빠져나오는 거야.
음. 응. 아, 뭐, 뭐, 어, 뭐, 뭐, 어.
아, 물 흐르는 방향하고 반대로
여기다 놓자.
흐르는 방향으로 넣어야 됩니까? 그래야 떨어지니까.
돌 너무 세니까 하나만 더. 하나가 벌써 너무 심했네. 됐어. 가능. 어, 저건 깊은데. 일단,
요거는 돌탑을 좀 싸줘야 되지 않나요?
아니요, 상관없어, 이제.
괜찮아요? 안, 안 깊어요? 안 깊어. 걔 가봤는데 지금 건너왔어요, 걔가. 깊어요. 어떻게 같아요?
어우, 돌을 받쳐놔야 되는데, 이거.
돌탑 쌓는 대신에 앞에 바위를 이용하는 거네요?
까지고. 어이씨. 이거 뭐 물을 버려놨네, 씨, 여기다가. 씻어버리네. 일단 됐어.
음. 이게 아까 뭐라고 그랬지, 저거? 저거. 어. 어. 어, 여기 어항하고, 그 다음에 통발을 설치했습니다.
또 돌아다니실
때는 파란 이끼가 있는 데를 조심하셔야 돼요. 상당히 미끄럽습니다. 어, 너무 낮지 않나요?
어디에서 나올지 몰라.
아,
이게,
아니, 일반적으로 너무 나, 나, 낮아 보여갖고 괜찮나요?
아니, 아니. 더 낮은 데, 더 낮은 데도 낫고.
네.
이게 사람이 생기는 건 아니니까. 일단 견지하는 걸 보여줘야 되겠구나, 또.
네.
좀 이따 보면.
지금 앞으로 몇 개 더 설치해야 되나요?
두 개 남았는데.
두 개?
일단 이쪽 모여 일단 다 설치하면
몇 번째 통발인가요?
이게 다섯, 여섯.
다섯 번째, 여섯 번째 통발을 설치하러 갑니다. 다슬기는 많이 있나요? 꺽지 같은 건 안 잡히나요?
얘는 꺽지가 안 보이던데.
꺽지. 어, 여기 돌이 많아갖고 꺽지도 많이 있을 것 같은데. 어? 아, 여기 지금 다 캐려나?
생각지도 않은 자리에서 나오더라고.
음, 요, 여기는 어때요, 여기? 응.
이거 체크 다시 꺼내려면 몇, 몇 시간 있다 오나요?
여기 한 여덟 시간 있어요.
네? 몇 시간?
여덟 시간.
다섯 시간? 다섯 시간 정도? 어, 다섯 시간 이후에 한번 어, 꺼내보겠습니다.
아니, 저기, 저기,
네, 다섯 시간 후에 보겠습니다. 안녕. 뭐 좀 들어왔어요?
여기 미꾸라지하고 돌고기밖에 없어. 이게 밤새면 들어오는데,
잠깐만. 어디 봅시다. 아.
저기가, 이거밖에 잘 안 보여, 이게. 돌고기하고 미꾸라지밖에 안 나왔어.
음, 일단, 일단 한 개 이거 그거 갖고 가고.
어.
통발 두 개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 열두 시인데요. 네 개를 걷었는데 고기 두 마리뿐이 안 됐고 나머지 세 개는 다 꽝입니다. 나머지 두 개를 기대를 많이 해보겠습니다. 통발 찾으러 왔습니다. 자, 네 시간 정도 지났는데 과연 얼마나 잡혔을까요? 어휴. 사천 계곡 물은 상당히 찹니다.
어우, 여기 뭐, 물결이 들어갔다.
오, 요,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어우.
여기 한번, 예?
어, 잠깐만.
오, 엄청나게 들어와 있습니다. 한번, 주로 어떤 고기가 들어왔어요?
여기, 아, 돌고기.
돌고기? 오, 예?
이거, 돌, 돌고기.
잠깐만요. 예? 어디 한번 볼까요?
어우.
오,
여기 무지개 많아.
오, 예, 어, 어, 엄청나게 들어왔네요.
야, 여기다 놓을 걸. 이거 지퍼 닫아야 돼.
지금 잘 안 보이지만. 아, 펜션에 가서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거기는 어때요? 거기는 별론가요?
여긴 없어.
어, 가시죠.